올머리, 올머리 뛰던가, 올머리 뛰던가, 그냥.
네, 스나, 이거 스나가, 뭐야.
어.
야, 야, 지원, 지원, 머리 가자, 지원, 머리 가자.
올머리 가자.
올머리, 올머리, 올머리.
빨리, 빨리 가야 돼, 갈 거면.
하나, 하나,
앉아, 앉아.
아니, 아니.
둘, 셋.
다 바뀌었어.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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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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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옥상 같은, 어제 머리, 머리, 녹디, 녹디, 다운, 다운, 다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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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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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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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 그래.
니은자, 니은자 하나 더, 니은자 하나 더, 니은자 하나 더.
니은자, 니은자 다운해, 일문에, 일문에. 야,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진짜?
니은자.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나이스, 잘 뚫었다.
나이스.
어?
어. 애 또 막 삐, 여기서.
A, A 설만 해주면 돼. 나 천막이야.
야, 삼팔 셌다. 누구 삼팔 셌는데? 누구기.
뒤에서 내 세핀 이거 대원 폭 가려야 돼. 폭 없어, 세핀은?
나 포카스.
일코, 일포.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야, 여기, 토붕이 여기 앞에 서줘, 서줘. 아니, 내, 내 머리 밟고 가. 내 머리 밟고 가, 다.
가, 세핀.
고고고.
아니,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다운이야, 대문 다운이야, 대문 다운.
설해봐, 세핀 설해봐, 세핀 설해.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다운.
아, 내가, 내가, 내가 설게, 내가 설할게.
나 필, 살해봐, 살해봐. 나, 나 필이야.
내가 설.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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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끝.
개방이래, 개방이래. 야, 야, 조져.
개끝이야, 개끝, 개끝.
야, 지현아 조져. 지현아 조져. 이거 조져버려야지,
아, 나
개끝, 개끝이야, 개끝.
이건.
필이라니까?
이거 조져버려.
개끝이야, 개끝.
쫄, 쫄 필요 없어, 쫄 필요 없어.
개끝이라고. 개끝이라고. 아이, 씨발. 중길, 중길.
아, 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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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쫄아, 쫄아, 쫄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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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중길이야, 중길.
알았어, 알았어.
중길이야, 중길.
나 피, 나 피, 나 피.
중길이야, 말했다.
적배, 적배!
중길이다.
어, 야, 방금 나, 나 죽을 뻔했다. 나이스. 세핀, 이거, 비 가자. 내가, 내가 몸빵 할게, 내가 몸빵 할게. 이거 그냥 쭉 뛰, 쭉 뛴다.
형, 오박 들어간 거 모른다.
하나, 하나, 둘, 셋. 아, 봐라! 사도, 사도, 사도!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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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삐셔, 삐셔.
설. 이거 폭 조심, 폭 조심해, 폭 조심해. 삐쇼 폭 갔다.
다리 먹었어. 다 다리 먹었어.
폭 없어. 어, 사례 없어?
삐쇼 없다, 삐쇼 없다. 삐방 내가 볼게, 삐방 내가 볼게.
설했어, 설했어.
아, 나이스.
삐방 보는 중, 삐방 보는 중.
다 빠졌어. 폭 다 빠졌어. 폭 다 빠졌어. 나 오박디 갈게. 이거 삐숏이랑 싸우지 마봐. 내가 먼저 싸울게. 나오는 것만 잡아줘.
삐쇼, 아, 삐방, 삐방. 삐방 둘, 삐방 둘, 삐방 둘. 삐방 둘, 삐방 둘.
삐셔 사운드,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삐방 둘.
천만 더.
하나 더, 삐방, 에, 삐방 아닌가?
진짜, 야, 센, 센, 센인데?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다운, 다운, 삐방 다운.
아, 없어, 없어, 없어. 삐, 삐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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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숏.
삐셔야 무조건.
나이스. 잘 뚫었다, 이것도.
아, 러시아 기분 나쁘네.
나이스. 삐셔 폭 갔어요?
몸빵 할게요. 제가 몸빵 할게요.
삐셔도 안에 폭 안 맞음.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몸빵 할게. 하나, 둘, 셋. 이거 에이쇼 뛸게, 에이쇼으로. 뛴다. 하나, 둘, 셋.
비숍 보면서 내려가자.
예전 하나 있다?
우리 에이쇼 떴다, 우리 에이쇼 떴, 우리 에이쇼 둘, 에이쇼 둘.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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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예전, 예전, 예전 두 대, 예전, 예전 필, 예전 필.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 아, 씨, 보일러 피 육십.
아, 예전도 필.
네.
보일러 필.
맞아요.
어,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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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필, 애전 필.
예전 필, 예전, 예전.
나 총 갈아야 되는데? 나 총 갈아야 되는데? 총 갈아야 돼.
애전 살았다, 애전. 애전 있다, 이거.
예전, 예전, 우유통.
쟤 피 삼십이야.
제가 잡아줄까요? 애쉬 안 볼게요, 그러면.
남게, 남게.
지원, 지원, 너, 너 에이쇼 봐.
어, 그러면 내가 대, 내가 내 쇼 봐?
너, 지원, 너, 어.
알았어.
그냥 대놓고 봐야 될 거, 대놓고. 그 대문 가는 것까지.
대문 오는 거 몰라요?
이제 보는 중, 이제 보는 중.
나이스. 피 삼십.
애, 애 몰라, 애 몰라.
나 피일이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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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가는데?
어, 에이스, 에이소스에서 쌌는데? 아닌가?
에서 보는 중, 에서 보는 중.
저같은 걸 짰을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아, 놀래라.
에롱 조심, 에롱 조심.
에롱 봐드릴게요. 에롱 왔다, 에롱 왔다.
애좀 몰,
에롱, 에롱, 천막에, 천막에, 천막 아래, 천막 아래,
에, 천막에, 천막에, 천막에 낙하, 천막에 낙하.
아래.
천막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나이스.
나이스.
스나이. 이거, 이거 센 뛸래?
에이, 에이.
센 뛰자, 센, 센 뛰자.
삼각대사였어, 삼각대사. 삐쇼 넘어갔다.
센 붙어봐.
나 삐졌어.
삐쇼, 삐쇼 넘어가는데 수상하 넘어간 것도 있어요.
그, 까만 캐릭터인데?
센 붙, 센 붙어봐, 센 붙어봐.
까만 캐릭터.
일 밀리 깐다, 일 밀리 깐다.
내가 비숍 갈까?
하나, 둘, 셋.
나 삐셔포. 아, 빙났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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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애쇼 다래, 애쇼 다래 쓰나.
야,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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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야! 길마.
에이쇼 뛰, 에이쇼 뛰어야 되는데.
애슈다리 필, 애슈다리 필일 것 같은데, 세대. 박찬이 세대.
뛰자, 에이쇼 뛰자, 에이쇼 뛰자. 쭉 뛰어, 그냥 쭉, 그냥 뛰지, 그냥.
아, 나, 나 알갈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필, 바로 앞에 필.
그냥 뛰지? 그냥 뛰면 되는데.
네모, 네모 다운.
바로, 바로 오는 거죠, 바로,
라플 예전인 것 같은데?
나 알가, 나 알가.
바로.
예전 조심, 예전 조심.
이거 그냥, 수- 이거 시간 좀 뽀, 아, 예, 천막이! 천막이 아래.
엄마, 낙하, 낙하.
천막 낙하, 천막 낙하.
천막 아래.
개만 따봐, 개만 따봐.
천막 아래, 천막 아래.
하나 잡아줄게. 개만 따봐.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설해도 돼.
설한다.
설하고 애쇼 보면 될 듯?
그냥 막.
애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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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슈.
에쇼?
애쇼, 애쇼, 애쇼. 폭 빨았어.
뛰었나? 에, 나 아직 보는 중. 대문 봐, 대문 봐, 대문 봐.
대문,
데몬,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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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삼 대.
데몬, 데몬 한, 한 대.
삐, 삐, 대문 나왔어,
나온다, 나온다.
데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건들고 나왔어. 건들고 나왔어.
아, 아직 되면 왼쪽.
뭐야?
오, 뭐야?
<laughs>
<laughs> 뭐야?
브라샷도 실력입니다.
<laughs> 너 이렇게 잘해. 어, 나이스.
자, 작업 쳐드릴까요? 나, 가, 가졌네.
바로 앞에 천만, 에이블, 에이블, 에이블. 아니, 에이블을 거네.
나왔다.
나이스.
어.
쓰레기통 클, 쓰레기통 클. 똑같다. 빼고 맞다, 다운, 다운, 빼고 다운, 빼고 다운.
나 센인데, 아직?
이거 제가 열게요.
천천히 들어간다.
제가 열게요. 제가 열게요.
너 삼각대 까줄게, 삼각대 까줄게.
아니, 없어. 사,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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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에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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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슈, 애슈, 애슈,
에쇼?
애쇼 나래, 애쇼 나래.
에쇼 아래, 에쇼 아래, 에쇼 아래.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봐. 이거 작업, 참 내가 칠래, 작업 내가 칠래. 세핀.
어, 그 우유통까지 클리어, 우유통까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폭! 삼각대 가나, 삼각대? 삼각대?
어, 나 상가태 가.
까줘, 까줘. 삼각대 까줘.
나 쓰레기 까줄게, 그럼.
나 밑으로 지를게.
어, 아, 설대,
야, 로켓, 로켓.
뭐야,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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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설대, 설대. 설대 폭 맞았다. 폭 맞았어, 설대.
로켓 잡아줘야 돼.
로켓 다운, 로켓 다운, 로켓 다운.
폭 맞았는데? 아, 나 폭 맞았어. 나도.
대,
폭 하나 더.
애슈통 대문통으로
한 명 뒤에
뒤치 본다?
가.
봐야겠어요.
뒤치 본다? 뒤치 본다?
설할게, 설할게.
나 뒤치 보는 중.
내가 애쇼, 어, 내가 애쇼 볼게.
우리 A쇼만 안 봐요, 지금.
나 피오십이야.
얘네 시간 쓴다. 이거 돌겠다, 무조건. 한 마리.
애슈만 봐줘, 대문 볼게.
음.
아, 애전 뽑았어. 애, 애, 아, 나 왔다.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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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애전 왔다.
예전 봐봐, 예전 봐봐, 예전 봐봐.
애전 왔다. 애전 왔다, 애전.
예전 사운드 예전 봐봐, 예전 봐봐.
하나 대문이겠는데요?
예전만 봐, 예전만 봐, 예전만 봐.
개스나 아니야?
뭐야, 하나 더 애슈 사운드 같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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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애전, 애전, 애전. 이거, 이거 수,
서려봐, 서려봐.
낙하, 낙하, 낙하.
숨어, 숨어. 나이스.
그, 대표님.
일로와.
나이스.
잘 뚫었다, 이거, 에이. 나이스.
그니까. 나 포대포 깠어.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자.
포대폭 안 맞았다.
상한대 깐다, 상한대 깐다.
포대폭 안 맞았어.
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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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 삼각대로, 삼각대 한 대.
뛰어서 까, 까자, 까자, 뛰어, 뛰어, 뛰어. 세핀 뛰어, 세핀 뛰어.
따다다.
떼었어, 떼었어.
서랍게, 서랍게 자리 잡아봐. 자리 잡아.
어, 다리 잡아.
애슈, 애슈,
아!
아, 잠깐만.
애슈, 애 아니, 뭐야, 그냥?
서 안 한다, 서.
에이쇼 다래, 에이쇼 다래, 에이쇼 다래.
보는 중, 애전 보는 중. 삥.
어디 간 거, 방금? 핑, 어디서? 이거 애, 애, 애전 몰라. 애전 안 본다?
음.
<laughs> 철성이 웃기노.
애전 보는 중.
형이 설해볼래, 그냥?
내가 설한다.
어.
너, 그냥 거기 째. 나 애, 애전 짠다, 애전.
응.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예전. 우유통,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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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나이스.
니가, 니 거기 봐. 왔다.
아.
나이스.
나이스.
봐, 쇼다, 쇼다 봐봐, 쇼다.
어, 그냥 나와, 대피나.
어.
나오고 이거 설득 바꿔야겠다.
아, 포 아낄게, 포 아낄게.
홀로 빠진 건 없.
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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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서 했다.
아, 나, 쓰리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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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깠어, 깠어, 포 깠어. 아, 안 맞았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얘 피삼십, 얘 피사십, 피사십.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스페인 일로 와. 거기 너무 불리한데, 골로 가면.
어, 설, 어, 설대 가서 부팅해야 돼. 어, 설대 가서 부팅해야 되겠다, 이거. 빨리. 설, 피
피 몇인데, 너?
야, 피 백이야, 백.
사십이래.
나 백이야, 나 백.
아, 뻔한데 올라가는 건데?
사운드, 사운드 들리는데? 사운드 들리는데?
어, 설대, 설대 아니야?
없는데? 아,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나이스.
다 찍혔다, 다시 다 찍혔다.
찍혔다, 이거.
일단 필 다운이야.
근데 삐부도 괜찮긴 해. 삐부 둘 해도 되고, 삐부 둘. 치피나 빨리 와봐.
아니, 나 혼자 할게.
바닥 둘 질러도 돼. 왜냐면 라플들이.
어, 어, 어. 삐부 했다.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일단.
어, 불 질러봐. 불 질러봐.
올라왔다.
낚시 조심.
형 중통 클리어 시켜주던가.
낚시, 낚시 조심, 낚시.
나 중통 해줄게, 중통 해줄게. 기다려.
클리어, 클리어.
사십, 사십. 나이스.
클리어 다운.
삐설해도 돼, 삐설해도 돼. 피설해 빨리.
서려봐.
우리 설 좀 받아.
그죠? 바닥
삐롱 있다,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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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아, 쏜다. 아, 삐입고, 삐입고, 삐입고.
중통설 해야 돼. 토붕이 빨리 중통설 빠르게. 존나 빠르게 해야 돼. 존나 빠르게.
아니야, 근데 이거 중통 사람 중통으로 올만해, 시간대.
아, 알았어, 알았어.
쉿. 내가 알아서 한다.
피 칠십삼이야, 정확히.
내가 알아서 한다.
마지막 삐입구였어.
지금.
왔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깔끔.
와, 근데.